안 봐줘요.
허그사가 뭐예요?
허접과 그 사이 어딘가.
아.
허접은 아닌데 잘하지도
잘하시는 분은 승급해 주나요?
아, 야, 너무 무서워.
승급 있어요.
아, 이거 쪼낙이다. 아니다, 쪼낙 아니다.
아니, 하마르님.
네?
너무 무서운데요? 얼굴을 내밀 수가 없네.
쪼낙 해줘, 마스터.
또 로리.
나이스. 아,
핑크 형 하나다.
남은 시간 30초.
로리.
발견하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확인, 확인.
2층.
오, 발소리 난다 여기.
Let's go, let's go.
왼쪽, 왼쪽.
아,
나이스. 와.
아, 양각이야.
저 진짜 사설 개고수라니깐요.
어허.
3kill. Carry
사설 게임만 잘해.
여기서 못하고 본게임 때 잘해도 되는데.
그건 조금 힘들어요.
오케이.
너무 힘들어요. 왼쪽에 있다.
오, 깜짝이야. 이거 나 이거 유리창에 있었는데 왜 맞아? 아, 이거 맞는구나 이거.
아이고, 우리 크리스님 누구야?
저
멈님.
기가 막힌데요?
아!
목표물 제거.
잡아줘.
전학주봉 해줘.
딱 보여줘.
잡아줘.
와,
나이스. 와, 빡 켰다.
너 누구야?
딱 보여줌, 딱 보여줌.
망가진 세계를 물려주진 않을 거야.
<laughs> 저 서든 삐롱스나 개고수였거든요.
오.
오.
근데
아우.
우리 고수 다 죽었다. 어떡해?
째고 있어 지금 저기 저쪽.
해똥 화이팅. 해줘, 해줘. 앞에 있어. 정면에 있어. 2층에 있어. 옆에 2층에도 있다. 앞에 있다, 앞에 있다, 앞에 있다, 앞에 있다. 두 명 있다, 앞에 두 명 있다.
럽샷.
거기, 아, 거기,
해줘.
나이스.
아, 뭔데? 이렇게 잘해.
3대 떡인데. 아, 4점인가?
네.
근데 본게임에서 발리면 어떡하죠?
아, 안타까운 거죠 뭐. <laughs>
한방전만 잘한 걸로.
아추.
아추.
널 보면 재채기가 나올 것 같아. 너만 보면 네가 참, 아, 뭐야.
왜 안 맞아, 씨발.
오, 좋아, 좋아.
너무 까불었다.
아니, 제가 보이시나?
제가 보이세요?
아하, 바쁨.
설마 클러치?
아이.
클러치는 발로란트 아니에요?
합봉 해줘.
아, 그래요?
그게 뭔데요?
어디요?
어디냐면요, 여기 기지 2층이요.
오, 파파파파파.
오.
나이스.
나한테 너무 어려운 걸 시켰어.
그치?
망가진 세계를 물려주진 않을.
이건 쪼닥 형이 잘못했다.
그래, 쪼닥 너무 멱살 안 잡아? 잡고 있구나. 미안하다. 어, 미안.
<laughs> 잘하고 편하게.
하고 있었구나.
아, 더 꽉 쥐었어야죠.
뭐야, 무서워요.
목표물 제거.
아.
나이스.
안 좋아, 우리 상. 안 좋아, 안 좋아.
아이, 좁까.
어디야, 어디야. 너무 무서워.
둘이 스킨 똑같은 거 꼈네.
저기 있는 것 같은데.
사회탈.
탈.
아네.
어, 뭐 온다, 온다.
남은 시간 30초.
옆에, 옆에, 옆에.
아이고.
예.
옆에 있었구나.
밑에 있어, 밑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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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에.
다 있어.
바로 밑에.
바로 밑에. 아이고.
아이고.
오. 와, 역시 맞어.
나 다시 그 자리.
아, 까비.
예. 우리 먹님이 에이스인데요?
아, 까비.
아, 모버님 진짜 잘한다.
아, 분발할게요.
모버님부터 죽이자.
에?
이게 그게 맘대로 되나?
Please. Watch out.
숨어 있을게요.
그쵸?
오.
안 돼.
잡았어. <laughs>
아.
아, 무서워.
아, 피구 형. 아,
나이스, 나이스. 해줘, 해줘.
아.
우와.
오.
역전.
동점.
리버스.
어떻게 좀 이길 것 같으시죠? 아, 또 이겨야겠네.
세계를 물려주진 않을 거야.
1.
전투 시작. 매치 포인트.
어를 잡으면 뭐하게.
매치 포인트.
긴장하지 마.
와우.
어, 나 긴장할 걸.
어, 두명 땄어요, 두명 땄어요.
어, 나이스, 나이스. 잡아줘. 캡해줘. 둘이 뭐해?
어어어. 빙구.
오, 아.
아, 쐈는데. 아.
마지막도 아니고.
버그다, 버그. 아.
못 쐈죠? 못 쐈죠? 아,
오, 나이스. 어, 나이스. 하이.
아, 나이스.
네이소.
아, 이건 저도 돼, 이건 저도 돼.
이거를 꽉
<laughs> 이건 저도 돼.